틀렸지? 막 봤는데 9번 엄청 틀렸어. 자, 이게 정리를 다들 안 해서 그래. 이 정리를 한다는 게 뭔 소리냐면, 응? 이게 물론 그림에다 바로 푸는 방법도 있어. 그림에 바로 풀어도 돼. 근데 그것도 얘기를 해주겠지만 좀 정리를 해봐봐. 응? 질소 더하기 수소 화살표 암모니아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지?
네.
근데 지금 여기에 여기 이런 말 써있어. 질량비가 또 질소 요거 하나당 몇 그램이래?
1,
아니, 여기 1g 아니야. 질소 뒤야. 14g. 그 다음에 수소가 하나당 몇 그램이야? 1g, 1g, 1g. 그지? 1g, 1g, 1g. 그럼 몇 g 나와?
3,
그래서 아, 이게 3g 대 14g 반응시켜서 암모니아가 몇 g 나온 거다? 다 해서 17g 나온 거구나. 이런 느낌이 있어. 이런 느낌이 있으면 질소 42g을 만들 거래.
아, 9. 질소 9.
그치?
4, 아니,
42면 17에 아, 질소 42g을 만들 거란다. 그게 아니라 미안 미안, 내가 잘못 말했어.
아,
아, 질소 42g을 반응시킬 거래. 그지?
네.
반응. 질소를, 아이고, 야, 근데 왜 다들 안 말렸냐?
거꾸로.
거꾸로 썼어. 나 맞아. 어. 얘 거꾸로 썼어. 이 질소를 여기다 적었어야 돼. 질소가 14g, 수소가 3g. 이게 고장 날 때가 있어, 이렇게. 자, 그래서 질소를 42g을 반응시킬 거니까 몇 배를 반응시키는 거야?
3배,
3배. 그지? 그러면 이때 얘는 몇 배 필요하다? 얘도?
9개.
그렇지. 3배니까 9g 필요하다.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지.
오,
여기 질소가 14g일 때 수소가 3g이잖아. 그러면 얘의 3배면 얘네도 3배가 필요하겠구나. 이렇게 바로 가도 돼. 근데 정리도 해도 좋고, 어?
오.